현재 포스코이앤씨 집중 감독이 진행 중이고요. 전국의 103곳 사업장이 모두 무기한 중단돼 있습니다. 저희 지역구인 서초구만 봐도요. 반포 21차, 신반포 18차, 신동아 아파트 재건축 현장이 올스톱이 돼 있습니다. 이주 계획을 세우던 주민들로서는 입주 지연이 현실화되면 전세 만기와 이사 계획 등 이게 주거비 또 추가 비용 피해가 발생할까 봐 노심초사하고 있거든요. 공사 기간이 연장될 경우 장관님, 건축비 증가는 불을 보듯 뻔하지 않습니까? 그 피해는 고스란히 입주민들이 떠안게 되죠. 추가 비용 부담 피해에 대해서는 누가 책임지게 될까요?
살펴보겠습니다만은 안전하게 아파트를 짓는 것이 종국으로는 입주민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.
공사비 상승분은 누가 책임을 지는 거죠?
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정확히 알지는 못하고 답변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
주민들께서는요, 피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세요.
네네. 네.
지금 안전이라고 그랬는데 재건축 현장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올스톱이 된 거기 때문에 장관님께서는 그 부분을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.